네, 호랑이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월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자, 여러분들 이 띠로 만날 때 여러분들과 이렇게 직접 뵙는 것 같은 그 라이브 하는 느낌 듭니다. 자, 우리 호랑이띠 분들과 사주에 이 인목을 가진 분들은요, 10월 달에 어떤 부담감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, 부담이 좀 덜하다라는 것이 일단 있습니다. 이 카드 그림도 굉장히 좀 부담 덜어내는 그림들이에요. 일단 공자 카드, 천살 카드라 그래요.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천살 이러는데 윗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뭔가 좀 두려웠는데 거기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내가 두렵거나 조금 어렵거나 이래가지고 안 하고 있었던 거, 좀 지지부진했었던 거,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다. 왜 그러냐면 얘네가 이렇게 합된다 그래요. 합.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직접 좀 움직여줘야 되는 게 있어요. 합이 되려면 여기 말이라는 글자가 와야 되거든요. 말 오자가. 그거를 불러내는 그 기운 자체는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쓰면 안 되겠죠, 여러분들이. 그래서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요. 배우자한테 이야기하던지, 아니면은 친구한테 이야기하던지, 아니면 윗사람한테 이야기하던지, 이렇게 하면은 어떤 삼각편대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. 두 사람보다 어려운 일을 함께 할 때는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이 낫는 거고, 또 사람이 좀 뜻만 같이 한다면 이렇게 뜻을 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. 그리고 또 장기적인 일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 있습니다. 자, 이제 사업 시작한다. 내가 거기서 내 친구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사업 시작하는 분들은 친구. 예. 말띠분들이면 좋겠다. 10월달이면은. 저는 그렇게 봐요. 왜 그러냐면 이게 토끼띠거든요. 올해가. 토끼한테 좀 묶여있는 느낌이에요. 묶여있는 느낌에서 좀 세계로 나아간다 이거예요. 자, 그럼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와이드해지는 거죠. 와이드해져요. 그리고 좀 더 한 단계 올라간다. 석사 하시던 분들은 이제 박사로 간다. 박사했던 분들은 이제 연구원으로 가서 내가 직접 이제 논술을 딱 끝내가지고 교수 된다. 막 이런 이런 일들. <laughs> 예. 좀 전에 이 소띠 했는데, 소띠하고는 좀 완전히 다르네요, 이번 달이. 그래가지고 이제 11월 계해월로 가거든요. 계해월. 요때 전에 해야 돼요. 11월 초까지 여러분들은 뭔가 좀 지지부진했던 것들, 막 나서지 못했던 것들, 이런 것들 해 주시면 좋다, 시작하시면 좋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적어놓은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. 자, 74년생이나 우리 갑인, 한글로 한번 적어볼까요, 이번엔? 갑인이라는 게 글자, 갑목, 갑, 내가 갑이다 이건데 <laughs> 여러분들이 임술월을 보았다라는 것은요, 수생목 이렇게 되죠. 그러면 목국토할 수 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거 된다. 집 안 팔렸다 그러면 팔린다. 어디 이동할 수 있다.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뭔가 돌아가는 모습, 공장이 돌아가야, 그리고 내 몸도 자꾸 이렇게 돌아가야 어디 안 아프고 건강하고 그런 건강한 루틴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. 이 있습니다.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여 주시면 좋겠다라는 거죠. 사주가 이 조금 너무 습했다, 조했다 이런 한쪽으로 좀 편향된 쪽 있잖아요. 너무 신약했다, 너무 신강했다 이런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달이 될 것이다. 조절자, 나의 부족한 점을 메워줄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. 자, 그리고 86년생이나 병인생들 볼게요. 병인이 임수를 보았다라는 것은요, 이 관이라 그러죠, 여러분들. 회사에서 어떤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같이 프로젝트 같이 좀 수월하게 해줄 수 있는 파견 근무제가 온다라는 것도 되고, 내가 어디 파견 나갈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, 내가 누군가한테 좀 지시할 수 있는 거고, 누군가가 나한테 명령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것이 굉장히 좀 잘 풀려나가는 모양새여서 여러분들은 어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화의 기운이 있거든요. 막 발산하는 기운, 확장하는 기운, 이걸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내년에 재물운도 있다.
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고, 자, 98년생들이라든지 무인일주들. 자, 무인이라 그러면은 이 무인 멋있잖아요. 큰 그 산에 호랑이가 한 마리 빡 있는 것 같은 느낌. 저도 이 월주가 무인이라서 저한테도 <laughs> 해당이 되겠네요. 직업적인 면에서는. 임술월이 왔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은요, 어떤 한방 노려봐야 되는 그런 모양새예요. 조금 재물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자, 한방은 조금 기대해 본다. Two of Staves. 그리고 여러분들의 연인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추진하고 있는, 장기 추진하고 있었던 재건축, 재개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추진이 생겨난다라는 것이고, 이럴 때일수록 어떤 집 알아보시는 분들은요, 좀 잘 알아보시면 좋은 데 얻을 수 있다. 왜 그러냐면 이 띠로만 이렇게 다 좋다라는 건 아닌데, 그래도 다른 띠보단 상당히 이 호랑이라는 글자는 10월달 임술월에 좀 유리하다 저는 봅니다. 50년생이나 이 경금 가진 분들, 경인이, 야, 경인이라 그러면 이게 굉장히 좀 이 숙살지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, 임수를 보았다라는 것은요, 여러분들이야말로 어떤 추진력이 있으신 분들이에요. 있으신 분들이기에 거기에다가 뭐 좀 날개를 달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누군가한테 좀 상받을 수 있다. 좋은 조건으로 내가 계약할 수 있다. 이런 것들 있습니다. 내가 리더가 돼서 빡 움직이면 밑에 사람들도 잘 따라준다라는 그런 모양새 있지요. 마지막으로 62년생이나 임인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계신다 보면은 임술이 왔어요. 같은 임수, 그래서 형제 자매 간에 어떤 같이 공동 추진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것이고요. 그것은 아마 재물적인 것, 이렇게 공동 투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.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는 것이 좋지 여기서 머뭇머뭇하면 안 된다는 거 있고요. 윗사람의 도움도 있겠다. 형제 자매들 간에 또 좀 여기서 좀 유의해야 될 점은 가족 간에 사주팔자에 따라 좀 다르지만 분명히 이 형제 자매 간의 관계로 인해서 혹은 부모와의 관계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해야 되는, 여러분들이 조절해줘야 되는, 여러분들이 나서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그러면 호랑이띠 여러분들, 임목까지 분들 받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